안녕하세요, 힙입니다. 이번에는 바로 반다이 생물대도감 사마귀 사탄이 나와서 이렇게 가져가 봤는데요. 이런 식으로 총 다섯 가지 종류가 있고 초록색 캡슐에 들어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하나당 오백 엔, 아마 한국에서는 육천 원, 칠천 원 그 정도 가격에 판매를 할 것 같고, 아직 한국에는 정식 발매가 되진 않았어요. 일본에서 판매가 되고 있고 온라인에서 판매가 되고 있는 상품인데 이것도 조만간 한국에도 정식 발매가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하나씩 한번 열어보면 먼저 첫 번째로는 이번에는 이런 식으로 들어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생물대도감, 사마귀, 사탄이고 총 다섯 가지 종류가 나왔고 이렇게 조립 설명서가 들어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파츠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속날개랑 겉날개, 그리고 몸통이랑 다리 부분으로 되어 있는데 이것도 한번 조립을 해보자면 여기 보시면 L이랑 R이 써 있거든요. 왼쪽 오른쪽을 맞춰서 조립하시면 됩니다. 여기에도 L이랑 R이 또 써 있고요. 이 이렇게 몸통 부분에는 앞다리가 이미 조립이 되어 있는 상태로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관절 따라서 움직일 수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오, 근데 도색이 진짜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데요. 여기도 이런 식으로 잘 되어 있고요. 노란색으로. 그리고 머리 부분은 이렇게 더듬이 부분은 망가질 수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종이로 포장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클리어한 모습으로 되어 있고, 오, 눈이 확실히 예쁘게 잘 되어 있는데요. 어? 아니, 눈이 한 짝이 없는데요, 저? 뭐지? 당황스러운데요? 여기도 알 원, 엘 원 그리고 알 투, 엘 투가 써있거든요. 이거에 맞춰서 조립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에다가, 그리고 이 날개 같은 부위는 좀 세게 해주셔야 돼요. 이게 약하게 하면 이 정도만 하면 안 되거든요. 이 정도 말고 아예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소리가 날 정도로 해주셔야 되고, 목 부분은 좀 많이 두꺼운데요? 와우, 이렇게 좀 뻑뻑하게 <laughs> 아, 네, 눈이 없어요. <laughs> 그리고 이렇게 몸통을 또 연결해주면 뭐 이 날개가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속날개를 뺐을 때는 이런 식으로 되는데, 오, 그 멋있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이 사마귀 같은 경우는 Choeradodis rhomboidea, 약간 후드방패 사마귀예요. 후드방패 사마귀, 방패 사마귀 종류인데 이렇게 라이트한 모습으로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Choeradodis? Choeradodis가 후드방패 사마귀거든요. 후드방패 사마귀 혹은 뭐 후드사마귀, 방패 사마귀 이런 식으로 불리는 종류입니다. 그리고 이 방패 사마귀 특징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점이 되어 있는데 이, 여기 보시면 진짜 나뭇잎 그 잎맥처럼 이런 표현이 진짜 디테일이 좋게 잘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도 마찬가지로 잘 되어 있고요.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이게 날개를 폈을 때 이 <laughs> 안쪽이 너무 좀 가짜 티가 나가지고 그게 좀 아쉽긴 하네요. 이제 여기다가 속날개를 연결해주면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바로 두 번째를 확인해보면 두 번째도 같은 종류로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게 라이트한 색깔, 좀 연한 색깔이고 이건 좀 짙은 색깔, 다크한 색깔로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날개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잘 나왔어요. 안쪽도 마찬가지로요. 얼핏 보면 그냥 나뭇잎 잎사귀처럼 보이는데요, 진짜. 아까에 비해서 확실히 어둡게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배 부분도 약간 더 진하게 나왔고 이 가슴 부분도 조금 더 진한 초록색으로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laughs> 이번에는 눈이 다행히도 잘 되어 있네요. 근데 이 머리 부분이 꽂기가 좀 많이 어렵네요. 이런 식으로 조립을 해주시고, 오, 이 팔 부분이 진짜 멋있는데요? 다리도, 그리고 이렇게 두 개 하면 완성! 이렇게 두 개를 비교해보면 확실히 전체적으로 진하고 전체적으로 연하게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이런 퀄리티가 괜찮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이게 오백 엔, 오천 원 정도면 이 정도 사이즈에다가 이 정도 퀄리티면 진짜 괜찮게 굉장히 좋은데요. 그리고 바로 세 번째를 열어보면 세 번째는 이렇게 데시카타 낙엽 사마귀가 나오는데, 제가 이 생물대도감 사마귀 사탄을 뽑고 싶었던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 데시카타 낙엽 사마귀가 들어있어서 이걸 좀 기다렸던 제품 중 하나예요. 근데 확실히 와, 아, 이 부품부터가 너무 멋있는데요? 이 날개 부분도 진짜 멋있어요. 이것도 진짜 낙엽 같지 않나요? 뭔가 육 번? 육처럼 써있고, 그리고 다리, 어, 머리가, 아, <laughs> 이제는 머리를 먼저 확인하게 되는데요. 이런 식으로 머리. 이렇게 머리를 비교해보면 후드방패 사마귀가 더 작고 이 데시카타 낙엽 사마귀가 훨씬 더 큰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입을 보시면 입도 퀄리티가 좋아요. 이런, 이런 식으로 벌려져 있거든요. 그리고 역시 이렇게 다리가 또 붙어 있고, 오, 진짜 멋있는데요. 이 머리 부분을 먼저 조립을 해보면 머리를 조립을 해주시고, 여기 보시면 이 번 알, 엘이 써 있어요. 일 번 알, 엘. 이거대로 일 번 알, 일 번 엘 이거에 맞게 해주시면 돼요. 와, 이 다리가 확실히 좀 끼기가 어려운데요. 이렇게 몸통이랑, 오, 오, 확실히 멋있는데요. 이것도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 네, 이렇게 데시카타 낙엽사마귀를 완성했습니다. 확실히 이 시그니처 포즈를 하니까 진짜 굉장히 멋있는데요. 디테일도 좋고요. 뒤에서 봤을 때도 진짜, 어, 너무 멋있어요. <laughs> 이 날개 부분도 그렇고 이 얼굴 부분도 마찬가지로요. 도색도 전체적으로 퀄리티가 굉장히 좋게 나왔어요. 그리고 이 데시카타 낙엽사마귀 같은 경우는 미니곤충 이 탄에서도 나왔었는데 그때 제가 뽑지를 못해서 아, 이거랑 같이 놓았으면 좋았을 텐데 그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 그리고 이 네 번째를 확인해보면 네 번째는 바로 넓적배사마귀가 나왔습니다. 넓적배사마귀도 이런 식으로 포장이 따로 되어 있고, 다행히도 얼굴 부분은 이런 식으로 잘 나왔어요. 이런 식으로 얼굴을 비교했을 때 다 다르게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입 부분도 다르고요. 이 넓적배사마귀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좀 얄싹하게 되어 있고, 날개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머리를 먼저 해보면 이런 식으로 머리를 해주시고, 사마귀는 다 예쁜데 어, 조립하는 게 너무 힘든데요. <laughs> 그리고 이 뒤에 날개를, 이 속날개가 없을 때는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돼요. 이게 확실히 넓적배 사마귀여서 그런지 이 배 부분이 확실히 넓거든요. 어, 근데 왜 이렇게 다리가 이상하지? 확실히 좀 사이즈가 좀 크게 나왔는데요. 얘랑 좀 사이즈를 비교해보면, 와, 이 배 부분만 비교해도 사이즈가 확실히 크게 나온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안쪽 날개도 같이 한번 해보면 이렇게 넓적배 사마귀가 완성되었습니다. 넓적배 사마귀는 확실히 이렇게 좀 큼직한 사이즈로 나왔는데 뭐 이것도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보시면 여기가 약간 붉은색으로 나와 있거든요. 생물대도감에서는 Hierodula sp? 그러니까 종, 속명만 나와 있거든요. 근데 여기 이렇게 붉은색으로 되어 있는 거는 붉은 긴 가슴 넓적배 사마귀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넓적배 사마귀는 여기 이 점, 흰 점이 있고 여기 앞다리에 황색 돌기가 세 개가 있거든요, 원래는. 근데 붉은 긴 가슴 넓적배 사마귀에는 그게 잘 안 보여요. 근데 그게 없는 거 봐서는 이건 아마 붉은 긴 가슴 넓적배 사마귀인 것으로 추측이 돼요. 붉은 긴 가슴 넓적배 사마귀가 외래종이에요. 한국에서도 그렇고 일본에서도 그렇고 붉은 긴 가슴 넓적배 사마귀가 중국 중남부 쪽이나 인도차이나 북부 지역에서 서식하는 동물이거든요. 일본이랑 한국에게 들어오게 됐어요. 외래종인 거죠. 일본에서 이제 넓적배 사마귀 애들을 좀 밀어내고 얘네들이 좀 많이 서식하게 돼가지고 아무래도 생물대도감에서도 이거를 낸 것 같아요. 근데 왜 그냥 Hierodula 에스피라고 냈는지 <laughs> 잘 모르겠지만 막상 보면 이렇게 붉은색, 붉은색으로 되어 있어서 붉은 긴 가슴 넓적배 사마귀로 추측됩니다. 그리고 바로 이 다섯 번째 마지막을 한번 확인해 보면 이 마지막은 바로 얘랑 똑같이 나왔는데 바로 붉은 긴 가슴 넓적배 사마귀고 얘는 성충, 얘는 약충으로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눈을 보시면 약충은 이렇게 갈색으로 나왔고요. 나머지 배나 이런 거는 똑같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약충이라고 해가지고 더 작은 게 아니에요. 사이즈는 똑같은데 그냥 약충이어서 이 날개, 뒷날개, 겉날개랑 속날개가 없을 뿐이지 나머지는 이거랑 똑같거든요. 결국은 어떻게 보면 이 시리즈 중에서 약충은 꽝이라는 거죠. 그냥 성충 뽑아서 이 날개, 이 뒷날개 부분만 빼도 되는 건데 그런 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 이 붉은 가슴 넓적배 사마귀 약충 같은 경우는 이 뒤에만 달라요. 이렇게 날개가 있고 없고 차이 때문에 여기가 다른데 나머지는 다 똑같이 나왔거든요. 뭐 사이즈나 아니면 뭐 색깔이나 그런 게 전체적으로 다 똑같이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사실 약충이라고 해서 이 눈이 갈색이 아니거든요. 거기서도 초록색이고 또 사이즈도 훨씬 작고 붉은 긴 가슴 넓적배 사마귀라고 해도 약충에서는 이게 붉은색이 아닐 텐데 이게 너무 좀 돈을 아끼려고 날개만 빼고 이건 약충이야 이런 식으로 내준 것 같아서 그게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차라리 약충이면 정말 약충답게 사이즈가 작게 이런 디테일도 있으면 좋았을 텐데 확실히 그런 부분이 많이 아쉽습니다. 이렇게 같이 놓으면 전혀 약충 가치가 보이지가 않잖아요. 근데 얘는 약충, 얘는 성충으로 이렇게 나온 겁니다. 네, 이렇게 반다이 생물대도감 사마귀 사탄을 다 확인해봤습니다. 이번 같은 경우는 이렇게 후드방패사마귀 두 가지랑 그리고 데시카타낙엽사마귀, 넓적배사마귀라고 나왔지만 막상 붉은깃 가슴 넓적배사마귀로 나온 이 두 가지 성충, 약충으로 이렇게 총 다섯 가지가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오백 엔이잖아요, 이게 하나당 오백 엔인데 이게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요. 사이즈도 큼직하고요. 다만 아쉬운 거는 이런 좀 디테일한 부분이나 이름, 명칭, 학명 이런 거나 아니면 이번에는 눈이 <laughs> 눈이 안 나와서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사마귀나 곤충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추천하는 이 시리즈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